그 온라인 상에서 보니까 이제 저를 이렇게 수식하는 그런 말이 이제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있더라고요.
네.
<laughs> 전 서대문구 대장 하나가 있고 또 전직 싱가포르 뭐 조폭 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, 그냥 오늘 이제 우리 직업의 모든 것 채널에서는 그냥 우리 보편적인 어떤 삶에 비해서 조금 인생의 우여곡절이 있는 그런 한 사람으로 이렇게 좀 제 소개를 하고 싶고요.
네.
제일 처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어떤 분들은 조금 이렇게 좀 진중해야 될 때는 경거망동을 하고, 그 다음에 또 가볍게 봐야 될 건 눈에 또 쌍심지를 켜고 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이제 어디까지나 이제 재미로 이제 저희는 이 얘기를 하는 거, 그거는 좀 말씀드리고 싶고, 제가 이제 중학교에 가서 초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중학교 입학식에 가서 그 강당에 전부 모여서 그 당시만 해도 입학식을 한다는 거예요, 그 당시에. 그랬을 때 이렇게 주변을 이렇게 둘러보니까 이제 야, 그럼 가면 이제 새로운 환경이니까 여기서 내가 이제 어떻게 살아남을지 그 이제 나름대로 그 플랜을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, 그게.
전투를 측정하잖아요. 네.
그 강당에서 주위를 쭉 둘러보니까 이 다른 저기 학교에서 온 애들도 있고, 왜냐면 중학교, 초등학교 애들 그대로 같은 중학교 올라가는 게 아니니까 여기저기 다른 학교에서 온 애들도 많이 있고, 또 애들이 이제 초등학교 6학년에서 중학교 1학년 입학할 때까지 방학 기간 동안에 또 상당히 또 이렇게 발육이 진전이 된 애들이 또 많더라는 거예요. 주변을 이렇게 보니까.
아, 몇 달 사이에
그러니까 제가 이제 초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조금 이렇게 덩치가 큰 축에 속했는데, 이제 중학교 입학식 가서 보니까 상당히 이제 평균에서 이제 조금 웃도는 그 수준밖에 안 되더라는 거죠. 그럼 이제 스스로 판단을 한다는 거예요. 선택이 이제 두 가지 선택이 있잖아요. 내가 여기서 지배를 당할 것인가?
조용히 있을 것인가? 네.
네, 조용히 그냥 속된 말로 하면 어디 찌그러져서 살살 이렇게 그 기분 맞춰주면서 그렇게 하면서 먼 후일을 도모할 것인가? 그렇지 않으면 군림을 하든가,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.
군림을 한.
군림을 하든가 지배를 당하든가 둘 중에 하나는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.
어.
그랬을 때 이제 저는 이제 군림을 하는 쪽을 선택을 한 거죠. 근데 군림을 할 거면 제대로 해야 된다. 전부 휘어잡아서 그 위에서 이제 완탑으로 군림을 해야지, 그냥 그 무리의 한 명이 되는 것은 그건 좀 약하다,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.
이 중학교를 그냥 내가 제패하겠다.
그렇죠.
네.
이런 딱 그 생각을 했는데, 생각은 있는데 이걸 또 실행으로 옮기는 건 다르잖아요. 실행으로 옮기기 위해서는 뭔가 확신이 있어야 되는데, 그잖아요. 근데 그 이제 확신이 있으려면 무기가 있어야 되잖아요. 내가 뭔가. 그랬을 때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전혀 어떤 특별한 무기가 없더라는 거예요. 제가 본인 스스로는 안다는 거예요. 자기 자신을. 그랬을 때 내가 정말 짱이 될 수 있을까 없을까 대해서 스스로는 판단을 한다는 거예요. 그랬을 때 확신이 없더라는 거예요, 제가. 그러면 뭔가 확신이 될 만한 무기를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뭐가 있을까 하다가 그때 이제 동네에서 이제 체육관에서 처음 이 복싱을 배운 것 같아요. 복싱을.
아, 중학교 때.
예, 중학교 때 처음 1학년 때 그때 들어가서 권투를 그때 처음 시작했던 것 같아요. 3개월 정도 배우면 그 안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기술들을 가르쳐 준다는 거죠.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싸움의 기술. 그랬을 때 제가 보니까 이 10년 배운 사람하고 30년 배운 사람은 10년 배운 사람이 더 잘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. 30년 배운 사람보다 뛰어난 경우도 있더라는 거예요. 근데 3개월 배운 사람하고 아예 안 배운 사람은 하늘과 땅 차이란 거예요. 3개월 배운 사람이 월등하다는 거예요, 그거는. 왜냐면 여기는 아예 안 배운 적이 없으니까. 그래서 이제 저는 복싱을 배웠고, 그 당시에 이제 복싱을 배운 애들은 많지가 않아. 없어요, 거의. 없다고 봐야 돼. 전부 이제 뭐 초등학교 때 태권도, 뭐 합기도, 뭐 이런 거, 검도 이런 거 한 애들 전부예요. 근데 그건 이제 기본적으로 도잖아요, 도. 도라는 건 이건 어떤 재주나 기회나 이런 걸 도라 그러잖아요, 우리가. 근데 권투는, 투는 이 싸울 투자잖아요.
네.
이건 싸움을 가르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싸움을 배운 거고, 이 친구들은 나머지는 싸움을 못 배운 거니까. 싸움은 제가 이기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잖아요. 이거는 배웠으니, 싸움을 배웠으니까.
네.
그러니까 이제 중학교 한 1학년 끝날 때쯤 되니까 정리가 되더라고요, 학교가. 그러니까 이제 이 안에서는 이견이 없는 거죠. 제가 짱이라는 거에 대해서 아무도. 근데 이제 2학년이 되니까 사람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
네.
이제 기차가 한번 달리기 시작하면 좀처럼 이게 멈추기가 쉽지 않아요. 누가 제어해주지 않는 이상은 멈추기 쉽지 않은 것 같아요.
네.
그래가지고 제가, 이게 학교 하나로는 이제 성에 안 차는 거예요.
기고만장해지는 거죠, 이제.
기고만장한 거는 이미 기고만장해진 지가 오래고, 이제 좀 더 자꾸 더한 거를 원하는 거죠. 사람이. 욕심이 끝이 없잖아요, 사람이. 그랬을 때, 그러면 요 학교 이제 하나는 요건 정리가 됐으니까, 이제 구를 하나를 어떻게 한번 해봐야겠다. 지역구 하나를.
아, 옆 학교도 아니고.
옆 학교 아니고, 서대문구에 제가 이제 서대문구에서 초등학교, 중학교 나왔는데, 서대문구에 이제 학교가 한 열댓 개 된다는 거예요.
네.
그럼 이제 이 구 하나를 이제 내가 완전히 어떻게 장악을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죠. 그런 생각을 갖고 예를 들어 제가 공부를 했으면 어디 특목고나 이런 데를 좀 갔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자꾸 그때는 이제 이런 쪽으로만 생각이 가는 거예요. 굉장히 권투를 열심히 배웠어요. 뭔가를 아무튼 그렇게 인생에 있어가지고 열정을 다해서 열과 성을 다해서 했던 거는 제가 스스로 했던 거는 이 권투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
난 목표가 있으니까.
예,
네. 서대문구를 이제 내가 이제 먹어야 되는데.
그렇죠.
네.
어떻게든 이거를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했던 것 같아요. 그때는 최선을 다해서 <laughs> 운동을 하는데 여기는 이제 충돌이 좀 더 생기죠. 왜냐하면 이제 학교 이 내부 문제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각 학교에 있는 애들, 왜냐하면 또 거기는 그 나름대로 그 학교에서 그 짱들 나름대로 또 곤조가 있다는 거예요. 그러면 근데 이제 열대 개 되는 학교 짱들하고 이제 다 붙은 건 아니죠. 다 붙은 건 아니고 이제 어떤 경우에는 그냥 굳이 완력을 쓰지 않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속된 말로 쪽준다 그러잖아요. 쪽준다고.
네.
가오를 좀 떨어뜨린다고. 그랬을 때 그쪽에서 아무 말도 못하면 이제 거기도 예, 그대로 기는 쪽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.
진 거지.
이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리고 실제로 또 싸우기도 하죠. 실제로 싸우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그래도 너랑 나는 좀 친분이 있는데 그래도 확실하게 할 건 해야 되니까 아 친분이 있지만은 확실하게 할 거는 짚고 넘어가야 되니까 어떻게 할래?
<laughs> 아, 친구라 할지라도. 아,
그랬을 때 그러면 뭐 실제로 치고받고 하기는 좀 그러니까 우정에 너무 큰 금이 가면 또 곤란하니까 한번 그러면 뭐 우리 이제 격투기 같은 데서 얘기하는 뭐 연습 스파링, 뭐 매도 복싱 이런 식으로 이제 스파링을 한번 해보자.
어쨌든 우열을 가려야 되니까요.
아, 왜냐면 확실한 건 확실해야 되는 거죠.
네.
왜냐면 저는 그 밑에는 순위는 니들끼리 뭘 정하든 상관없다는 거예요. 뭐 일은 나여야 된다.
서대문구에서 내가 무조건 대장이 돼야 된다.
넘버 원은 나고 그 밑은 니들 알아 정하든 말든 그건 내 알 바 아닌데 무조건 일은 number one은 나여야 된다.
네.
이제 그게 있었던 것 같아요. 그게 인생의 유일한 목표였으니까.
어.
그래서 이제 중학교 2학년이 이제 끝나갈 때쯤 되니까 이제 그 서대문구가 정리가 되더라고요.
이제 중학교 3학년이 되었을 때 이제 서울을 또 먹어봐야겠죠.
아, 3학년이 되면 이제 또 새로운 목표가 생기잖아요. 그러니까.
<laughs> 아니, 무슨 드래곤볼이에요?
아, 근데 사실은 이제 이것도 많이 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
<laughs>
그 당시에.
네.
이제 구 하나면 만족을 할 만도 한데, 근데 또 이제 자꾸만 그 일본이 내전이 끝나고 전국을 통일하고 조선을 침략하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 내부가 정리가 되니까 시선이 이제 또 자꾸 외부로 쏠리는 거예요. 자꾸 어디 저기 진출을 자꾸 하고자 하는 그 어떤 서대문구가 이렇게 중앙에 있으면 지역적으로 지리상으로 봤을 때 중앙에 있으면 그 바로 위가 은평구고 그 옆에가 마포구고 그 옆에가 종로구고 이 종로, 마포, 은평이 서대문구를 둘러싸고 있는 이제 그런 지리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. 이 지역을 이제 서서울이라 그래요. 우리가 서서울이라고. 이제 마포구를 처음 갔어요. 그래서. 근데 누가 또 이제 중간에 주선을 해줬어요. 그 당시 우리 이제 뭐 버디, 버디, 버디 이런 게 있어가지고 잘 이렇게 거의 또 그것만 전문으로 하는 애들이 있어요.
맞아, 맞아. 맞아. 네.
싸움만 붙이고 다니는 애들이.
근데 그때 무섭진 않으셨어요?
아, 무서운 것도 있죠. 무서운 것도 있고.
네. 막 소문 같은 거 들어보면 무슨 뭐 3대1로 싸워서 이겼다.
그래서 예, 예,
뭐 한 대 맞으면 기절한다. 뭐 이런 소문도 다 있잖아요.
예. 있죠, 있죠.
예.
막 상대방이 막 덩치도 크다 그러고 막 덩치는 큰데 빨라서 스피드가 있어가지고 예, 주먹도 안 보이고 막 별명 나르는 돈가스라고 그러고 그러면 아 이게 좀 약간 긴가민가 하다는 거예요.
예. 주먹이 안 보인다 막 이러면서. 예.
그게 확신이 아무리 내가 스스로 뭐 싸움 잘한다 그러면 생각 갖고 있어도 그죠? 아니 막 나르는 돈가스라고 하면 돈가스가 나른다 그러면 이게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, 상상을 하게 되고.
<laughs> 그렇죠.
마포구 이제 소위 짱이라고 하는 친구랑 이제 저랑 1대1로 붙은 거죠. 그 친구는 이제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그 친구는 이제 프리스타일에 이제 뭘 이제 뭐 투기 종목을 따로 배웠거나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.
일명 개싸움. 예, 그냥 싸우는.
그냥 싸웠는데 이제 나름대로 피지컬은 좀 있고, 나름 돈가스니까 피지컬은 좀 있고, 근데 대신에 어떤 체계적인 이 싸움을 이제 운영을 할 줄은 모르는 친구예요. 그러니까 배운 적은 없는 친구. 그러니까 이제 제가 조금 어떻게 보면 손쉽게 이기는 그런 그림이 나오는 거죠.
또 이겼어요?
거기 이제 이기는 마포구 이기고
그리고 마포구장을 또 쉽게 또 이렇게 잡으셨어요.
굉장히 좀 손쉽게 그 마포구 짱하고 싸움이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.
야, 그때 완전 어깨에 완전 힘 엄청 들어갔겠네요.
아, 그때는 거지는 이제 뭐 신까지는 아니지만,
예. 네. 약간 뭐 서울시장 당선된 것 같은 <laughs> 약간 그런.
약간 그 한 인류의 한 성인 정도의 반열에는 약간 오른 기분이 들어요. 전부 애들이 막 친구들 막 떠받들어 주고,
또 주위에서 싸움 이기면은 야, 역시 네가 짱이다.
예.
이길 줄 알았다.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
그때부터는 눈에 뵈는 게 없어요. 속된 말로 하면 눈에 뵈는 게 없고, 그냥 누구랑 붙어도 지지 않을 것 같은 확신이 이제 막 차오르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사실 거기까지만 했으면 참 좋았을 것 같아요.
네.
거기까지만 했으면, 이때까지는 제가 인생에서 크게 어떤 져본 적이 없었는데, 패배의 쓴맛을 모를 때였는데, 근데 이제 저기 아까 마포구 말고 우리 서서울 중에서 또 위로 은평구가, 이제 은평구는 서울에서 제일 큰 구예요. 구가.
네.
그만큼 학교도 많고 또 인구도 좀 많고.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은평구에서 이제 짱이라고 했던, 근데 이제 실명은 거론 안 하고 그냥 미스터 림이라고 할게요.
네.
이 친구도 좀 유명한 친구인데, 그 친구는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유도를 배웠다 그랬대요. 유도를. 근데 저는 이제 베이스가 저는 복싱이고, 복싱 베이스고, 저는 아웃파이팅을 해요.
네.
그 스타일 자체가 공간을 좀 넓게 쓰고, 그리고 이제 어떻게든 안 맞는 쪽을 좀 선택을 해요.
네.
그 10대 때리고 한 3대 맞을 것 같으면 그냥 5대 때리고 한 대 또 안 맞는 쪽을 선택을 해요, 저는. 근데 이제 이 친구는 이제 유도라 그러니까 사실은 질 거라는 생각 자체를 안 했어요. 왜냐면 유도한다 그러면 뭐 어떤 뭐 옷깃 같은 거 잡아가지고 잡아뜨릴 줄은 알지. 그냥 살살 돌려가면서 여기저기 실컷 두드려 패주면 되겠다, 이 생각만 딱 하고 있었대.
이제 그 말의 반대는 잡히면 죽는다는 거거든요.
그렇죠. 그 생각은 안 해.
그 말의 반대는. 네.
잡힐 거란 생각 자체를 안 한 거예요. 내가 뭐 쓰러지고 넘어지고 그 친구가 날 잡고 이건 일어나지 않는 일이에요, 제 생각에서는.
이게 내 선택지 없는 거네요, 이거는.
예.
네.
그 선택지 자체가 없고 그냥 가서 뒤지게 패주면 된다, 이 생각만 한 거예요.
네.
내가 여기서 치고 저기서 치고 하면 지가 맞는 수 외에는 별 수가 없을 것이다. 이 생각만 한 거예요.
왜냐면 늘 그래왔으니까.
늘 그래왔어요, 지금까지.
예.
그쪽으로 갔죠, 은평구로. 가서 이제 딱 싸우는데 <laughs> 이 친구가 마포구 이 짱이랑 싸울 때는 운동장이었어요. 학교 운동장, 중학교의 운동장.
그게 넓으니까 나한테 유리하죠.
상당히 넓고 공간을 충분히 활용해서 운영을 할 수 있는 공간적인 어떤 이점을 살릴 수가 있는 곳인데, 여기는 이 친구가 어디 중학교, 여기도 중학교는 중학교인데 운동장이 아니라 어디 뒤에 이제 쬐끄만 이제 이런 어떤 그 골목 같은데, 그러니까 그렇게 아웃파이팅을 하기에는 좀 좁은 공간이에요, 거기가. 그래서 이제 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질 거란 생각은 안 했어요. 질 거란 생각은.
아, 장소를 바꿔볼 생각도 안 하셨던 거예요?
장소를, 근데 여기 좀 좁은 것 같은데 조금 좀 다른 장소로 이렇게 뭐 그런 생각하고 하지, 빨리 싸우고 빨리 두드려 패고 가야겠다, 이 생각만 머릿속으로 하고 있는.
어차피 내가 이기니까.
무조건 내가 이길 건데.
네.
근데 이제 딱 싸우니까, 근데 이 그 은평구 짱이라는 이제 미스터 림, 이제 제가 이제 성이 임씨니까 미스터 림이라고 할게요.
네.
이 친구는 어떤 순발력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떤 빤치력이라든지 이런 게 좀 천부적인 어떤 이 운동신경 그런 좀 타고난 그게 있는 친구 같아요. 지금 재능이 있어요, 이 친구는.
아, 재능이 있어요. 그러니까 싸울 줄 안다는 거죠.
싸울 줄 알아요. 그리고 이제 유도 생각만 했어요. 유도 생각만. 그리고 잡히지만 않으면 되지. 근데 이 친구는 타격도 좀 해요. 아니, 또 이 타격도 잘해.
<laughs> 네. <laughs> 네.
지금 생각해 보니까 타격에서 좀 밀렸던 것 같아요.
어,
그러니까 이 친구는 완전 well-round fighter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싸우다가 사람이 그렇잖아요. 내가 생각했던 대로 일이 흘러가지 않으면 일단 사람이 당황을 하잖아요.
당황하죠.
당황이.
예.
이게 아닌데 싶은 생각이 들다 보면 자꾸 생각이 분산되면서 더 한 대 맞고 두 대, 세 대 맞고 하게 되고, 그러나 이제 어느 순간 딱 이 친구가 저를 딱 잡더라고요.
네.
본인 주특기가 잡는 거니까 잡아서. 그래서 딱 잡혀가지고 이제 그 사람 느낌이 있잖아요. 몸이 딱 뜨는 느낌, 공중에 붕 뜨는 느낌.
네.
그때 이제 딱 직관적으로 들더라고 생각이. 아, 이게 끝났구나. 이제 아, 나가리다.
졌다.
이게 사실 서울을 염두에 두고 있었어요. 전 서울을 한번 어떻게 해가지고 이 중학생 싸움 역사의 한 획을 내가 그어야겠다. 굉장히 큰 포부를 갖고 있었는데, 포부라고 <laughs> 하니까 좀 웃기지만은 어쨌든 그런 꿈을 갖고 있었는데, 딱 거기서 이제 저한테는 상당한 순간이지. 이게 세계가, 제가 꿈꿔왔던 세계가 끝나버리는 순간이니까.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속된 말로 뒤지게 얻어맞는 거예요. 왜냐면 쓰러진 이후에 대해서는 상상을 해본 적이 없어요. 태어나서. 쓰러질 거라고 생각을 안 해봤고. 그 어떻게 뭐 맞는지도 모르게 그렇게 얻어맞고, 아무튼 거의 걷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. 걷지를 못해가지고 그 이제 구급차 앰뷸런스 타고 이제 병원에 실려 가가지고 이제 누워 있었죠. 근데 병원에 가서 누워 있으니까 이제 친구들이 병문안 와요. 병문안.
아, 네.
괜찮냐 그러면서 야 그래도 뭐 와가지고 이제 뭐 딴에는 이제 위로를 해주는 거야. 그래도 잘 싸웠어. 용기 있었어. 뭐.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제일 못 견디겠는 건 그때 이제 코가 부러졌어요, 제가. 코가 부러졌는데 이 수술을 두 번 했어요. 그래서 코가 이제 좀 심하게 부러져가지고. 근데 이제 어떤 그런 그 수술로 인한 어떤 이 물리적인 어떤 신체적인 고통 이런 것보다도 더 사실은 견디기 어려웠던 거는 이 심리적인 이 친구들을 보는 게 너무나 창피한 거죠. 너무나 부끄럽고 창피하고 견디기가 힘들더라고요. 고 이제 어린 나이에 제가. 그래서 이제 부모한테 이제 얘기를 했죠. 내가 김삿갓처럼 삿갓을 뒤집어 쓰고 평생 살든지 그게 아니면 한국에서 내가 살기 어려울 것 같다. 친구들 도저히 볼 면목이 없다 내가. 그 얘기를 했더니 이제 부모도 이제 자식이 힘들다고 하니까 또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이제 공감도 또 되는 부분도 있었을 것이고, 그래서 이제 저를 그 한국만 아니면 괜찮다 그랬어요. 제가 어디 저기 아프리카 어디 정글도 상관없으니까 아무데나 좀 보내달라 그래서 이제 도망가듯이 그렇게 이제 그 싱가포르란 나라로 제가 유학을 이제 갔어요.